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사 년이 지나 어느덧 오월의 중순. 낮에는 햇살이 조금 뜨거워졌고 밤에 창문 너머로 스며드는 바람은 달라졌죠. 어쩌면 우리는 조금씩 여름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? 곧 새로운 계절이 시작되듯이 오늘도 이 작은 방구석에서 당신의 이야기를 조심스레 꺼내보려 합니다. Lily Kwon의 방구석 라디오 제일 회 지금 시작합니다. 오늘의 사연입니다. 쌍문동에서 사시는 김혜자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요. 한번 읽어볼까요? 네, 혜자님의 사연 잘 들었습니다. 나는 내가 후져도 애틋해. 이 말 참 오래 남네요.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한 말이 아니라 자기 마음속에서 진심으로 꺼낸 말이니까요. 요즘은 뭐든 잘하고 특별해야 한다는 말이 많죠. 근데 사실 그냥 나로 있는 것도 쉽지 않는 일이에요. 그래서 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지금 이 모습으로도 괜찮다고요. 잘하고 있지 않아도 특별하지 않아도 그 애틋한 마음 하나만으로도 충분하다고요. 언젠가 빛날 수 있을지 모르셨죠? 저는 이미 빛나고 있다고 생각해요.
누군가에게 보이지 않아도 조용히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는 사람은 그 자체로 빛이 나는 사람이거든요. 그러니깐 적어도 오늘은 조금 덜 애쓰고 그냥 나로 편하게 쉬었으면 좋겠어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든 날이 좋을 순 없기에 어쩌면 하루하루를 버텨내고 있는 우리는 이미 충분히 잘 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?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괜찮기를. 그리고 이 라디오가 그 하루에 작은 힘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지금까지 Lily Kwon의 방구석 라디오였습니다.